대추나무하고 감나무는 표피 작업을 전문 농가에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표피 작업, 이렇게 껍질을 벗기는 거거든요. 이게 왜 중요한가를 보시면 아는데, 이 껍질을 지금 벗겼는데요. 벗기자마자 바로 티가 납니다. 이 껍질 안에 이제 유충이 많이 살아요. 벌레, 벌레들이 알을 까는데 한 마리 암컷이 수백, 수백 개의 알을 까기 때문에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 병해충 때문에 이제 표피 작업을 주로 하거든요. 그런데 요거를 해주게 되면 무슨 장점이 있냐면, 지금 여기 벌써 이렇게 표피 작업을 했는데 아래 나무가 조금 병들어서 죽은 거, 죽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보면 이 안에가 말라 죽었거나, 벌레들이 이제 여기다가 유충을 까고 여기서 겨울에 벌레들이 살게 되면은 갉아먹어요, 나무를. 갉아먹으면은 땅 속에서 위로 수분 이동이 안 됩니다. 수분 이동. 수분이나 영양 공급이 제대로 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전문 농가에서는 벗겨줄 때 이렇게, 이렇게 힘드니까 이렇게 안 하고 고압 분사기로 쏩니다. 고압 분사기로 쏴서 없애주는데, 이거 해주면은, 아, 생산성 증대가 많이 차이가 나요. 많이 차이가 나고, 제가 또 전문으로 하시는 농가에 가서 또 직접, 저도 관심이 있어 갖고 제가 또 직접 물어보고 교육을 받아봤습니다. 근데, 어, 많이 차이가 난대요. 한 이십 퍼센트, 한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안 해줘가지고 완전히 그에 폭망하신 농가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요 안에 벌레를 유충을 까지 못하게 하는 거, 그리고 요게 해주지 않으면 수분 이동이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되지 않고 영양 공급까지 똑같이 안 되기 때문에 표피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여기는 지금 막 썩어가지고 곰팡이가 났어요. 이 아래 이 벌레들이 지금 이거 다 까먹, 뭐 이 벌레, 이거 벌레 알 보세요 한번. 벌레, 이거 다 벌레 알입니다. 이거 다 이거 벌레 알이에요. 싹 다. 지금 화면에 백 퍼센트 보이진 않는데 벌레 알이 엄청 많아요. 여기 보면 지금 이거 보세요. 이게, 이건 진짜 놔두면 쓰잘데기 없고 벌레들 집, 벌레들의 본부만 마련해 줄 뿐이에요. 무조건. 이거는 이 밑에 아래까지 여기까지 꼼꼼하게 다 해줘야 돼요. 밑에 땅속에서 이게 땅속까지 되게 중요합니다. 요 맨 밑에 여기도 굉장히 중요해요. 밑에까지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특히 이 땅속 요 주변이, 요 주변이 가장 많이 썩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많이 썩었어요. 아래가. 표피 작업을 해주면 사람이 몸에 있는 때를 각질을 벗겨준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나무도 개운함을 느끼고요. 이 벌레한테 스트레스를 안 받으니까 얘네들이 행복한 거죠.